안녕하세요. 어저께 그 라이브에서 메리스트로 5개 가디언을 만들었거든요. 자연으로 만들었고, 일단은 뭐 따로 직업 빌드 해가지고 영상 녹화해서 만드는 것보다 어저께 본 걸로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 30렙 초반 정도에 요정 됐고, 아티팩트는 요게 원래 아니에요. 요거 잠깐 레탄 거 빌린 거고, 요건 아니고, 어쨌든 5개 딱 찍었고요. 그러니까 마5, 3, 5 해가지고 5개 딱 마스터를 균등하게 일단 찍어놨어요. 균등하게 찍어놨고, 요 포인트가 5353일 거예요. 아마 5353일 건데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메리스가 왔죠. 메리스가 와서 저거 먼저 먹습니다. 이래서 32레벨의 가디언이 돼버려요.
어우, 메리스 가디언 찍었어요? 가디언입니다. 오,
5, 5 딱 맞췄죠.
메리스 가디언 가디언입니다. 오,
스킬 트리 보면은 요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됐고, 현재 일단은 요게 그마 찍으면서 가디언이 된 거거든요. all 마스터 했어요. all 마스터로 균등하게 준 상태에서 all 마스터로 균등하게 준 상태에서 그랜드마스터 병참술에 들어가니까 5 가디언 되더라고요. 근데 실상 이제 그랜드마스터 병참술이라고 하면은 포인트가 딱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았었는데, 어쨌든 그랜드마스터, 그러니까 all 마스터 상태에서 하나 그랜드마스터 찍으면서 렙업 되니까 32레벨에서 5개 자연방 가디언이 됐어요. 이렇게 됐고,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만약에 5개를 간다고 하면은 저 지혜의 나무나 이런 거 가능하면은 초반에 드시지 마세요. 적군 성향 있다고 해도 먹지 말고, 저런 거 한 두세 개 정도 있으면은 어지간하면은 5개 가디언 가거든요. 네, 어지간하면 5개 가디언 가니까. 근데 만약에 마스터로도 다 안 됐다 그러면은 뭐 한쪽 포인트 부족한 거에서 직업템 끼면 됩니다. 랠리급템 말고요. 뭐 마법사의 행운 세트라든지, 아니 마법사의 행운 세트, 마법사 직업 3셋 아니면은 탐험가 직업 3셋 이런 식으로 가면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제 생각에는 학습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게 학습이 마스터 학습에서 경험치 먹는 거랑 안 먹는 거랑 진짜 그 후반에 경험치 먹는 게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정찰 전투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네. 그렇게 해서 이 친구가 5개 가디언을 찍었어요. 찍었고,
메리스 가디언 찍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늦게 먹어야 돼요.
여기서도 말하죠. 네.
이거 먹으면은 직업템 없이도 5 가디언이나 5 어벤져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도 올려놓은 거 있지만 갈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세팅하고 있는 거죠.
가디언 상태로 싸울 겁니다. 이거 빼요.
당연히 2020스텝가 날 거고.
상대의 영웅이 마법 사용 시 같은 마법을 마나를 소모하지 않고 시전. 오케이. 책 3개. 자, 이 상태로 가디언이에요. 자연빵 가디언 찍었고요. 현재 가디언입니다. 딱 5, 5 맞춰가지고 가디언을
네, 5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디언 이제 자연빵 방금 찍어가지고 32레벨에서 찍었으면 빨리 찍은 거죠. 5개 치고 빨리 찍은 거죠. 32레벨 정도면은 보면 지금 2달 2주차 정도 되거든요. 2달 2주차에 요 정도 마력 나와가지고 스타트용이어가지고 뭐 비석 같은 것도 잘 밟고 다녀가지고 아티팩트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 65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취약성의 구슬 있고 아직 동눈이 마스터는 아니지만 이제 마스터 학습도 있고 전투를 하면서 경험치는 훨씬 더 먹을 겁니다. 요 메리스트가 아마 게임 끝났을 때 40렙 넘었을 거예요. 40한 4렙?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때부터 이제 전투 다니면서 가면 되는데 전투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했어요. 안정적으로 잘 했는데 일단은 빌드에 대해서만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뭐 전투는 따로 편집해서 올릴 거고요. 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스킬은 요 정도 찍었습니다. 요 정도 찍었고 정찰계에서, 아, 정찰계래 탐험계에서 무조건 좀 포인트가 많이 올라가면서도 필수적인 거, 이동력 2개, 뭐 메리스트 이거 어차피 달고 나오지만 이동력 2개, 그 다음에 학습이랑 정찰은 저는 어지간하면 5개 가려면은 무조건 찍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나머지 뭐 마법계 쪽으로 5개 주고 이렇게 해서 5 가디언 무티팩트, 어떤 직업템 도움도 없이 5개 가디언 만들었습니다. 빌드 요거 스킬 요거 참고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스스로 좀 포인트 계산해서 5554를 맞춰가지고 뭐 용맹의 배지 하나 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셔도 되고요. 근데 제 생각에 5554가 조금 더 안정적이죠. 그러니까 이제 마법, 그러니까 탐험계를 55를 주시고 마법계 쪽으로 554를 맞춘 다음에 이쪽에 용맹의 배지 하나 주고 하면은 뭐 비스트로드 상태로도 다니면서 안전하게 5 가디언 갈 수도 있고. 근데 제 생각에 가디언 갈 때 비스트로드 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맞춰지면은 뭐 지혜의 나무를 밟든 아니면 뭐 용맹의 배지를 밟든 맞춰지면은 그때 가디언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뭐 이 친구 자체도 원래 비스트로드로 다니기도 했고요. 어쨌든 5가 가능합니다. 학습 무조건 필수고요. 아까 말했던 지혜의 나무, 지혜의 나무 절대 초반에 드시지 마세요. 특히 5로 가신다고 하면 절대 지혜의 나무 초반에 먹지 마세요. 절대. 무조건 30렙 넘어서 드세요. 그 다음에 마스터 다 어느 정도 균등하게 찍어놨을 때.